크신 사랑 심영주. 일 년 빛나는 별 하늘에서 멈춘 날 가장 선한 모습 가장 낮은 자리 이땅에 오신 예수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시고 우리를 섬기려고 오셨네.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병자, 죄인, 고아, 과부, 소외된 자 사랑으로 섬기셨네. 우리 때문에 갈보리 고난의 길 가셨네. 우리 때문에 생명의 십자가의 길 가셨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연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사탄의 거짓에 속아 아담과 하와의 오만과 탐욕의 마음, 선악과를 따먹은 죄의 결과로 하나님과 단절되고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 죄 없는 어린 양 예수님, 그분의 피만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영생을 주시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에서 칠 절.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기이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